방역 마스크 완벽 리뷰, 숨쉬기 편하고 안전한 황사 마스크 3종 리뷰. 와, 이런 마스크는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사용했던 마스크는 자꾸 김서림이 생기고 피부가 자극을 받아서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닥터퓨리 KF80 비키 새부리형 마스크는 김서림 방지 기능과 저자극 설계로 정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접이식이라 휴대하기도 간편하더라고요. 특히 대형 사이즈라 얼굴에 넉넉하게 맞고기도 편해서 오래 착용해도 부담이 없어요. 국산 제품이라 믿음이 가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있어서 야외 활동할 때도 안심입니다. 이 마스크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와, 이런 마스크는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사용했던 마스크는 숨쉬기가 불편해서 답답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닥터퓨리 KF80 비키 새부리형 마스크는 숨쉬기가 너무 편하네요. 그리고 김서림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안경 쓴 분들에게도 딱이죠. 넉넉한 사이즈에 착용감도 편해서 오랫동안 써도 귀가 아프지 않아요. 게다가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있어서 야외 활동 시에도 좋고 일회용이라 위생적이기도 하고요. 디자인도 깔끔한 베이지 색상으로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이 마스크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 와, 이런 마스크는 진짜 처음 봅니다. 그동안 썼던 마스크는 오래 착용하면 귀가 아프고 보풀도 생겨서 불편했었거든요. 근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이 닥터퓨리 KF94 새부리형 마스크는 착용감이 너무 좋습니다. 사이즈가 넉넉해서 얼굴에 딱 맞고 김서림 방지 기능까지 있어서 안경을 써도 걱정이 없어요. 게다가 자외선 차단까지 되니까 야외 활동할 때도 좋은데요. 저자극 소재라 피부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국산이라 믿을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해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덕분에 제 일상이 도파민으로 가득해졌습니다. 진짜 추천해요.